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비트패스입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시기를 바라며 오늘도 영상 시청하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하시는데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비트코인 시장에 지금 엄청난 충격이 왔어요. 블랙록이 2억 9300만 달러를 코인베이스로 옮기면서 매도 공포가 확산됐는데 동시에 기관들은 1억 6300만 달러를 조용히 매집하고 있어요. 더 충격적인 건 연준이 스텔스 양적 완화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표면적으론 긴축이지만 뒤에선 유동성을 푸는 이중 플레이를 하고 있대요. 상원의원 루미스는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 만들어 37조 달러 부채 위기를 해결하자고 주장하고 있어요. 또한 AI 버블 공포와 무역전쟁 우려로 글로벌 시장이 동시 붕괴하는 가운데 고래들은 2천만 달러를 베팅하며 반등을 노리고 있어요. 기업들이 달러 약세에 대비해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 축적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전환사채의 전략이 청산 위험을 막고 있고 스위스에선 14% 수익률 crypto 대출이 등장했어요. 10월에 8% 하락했지만 기업들은 오히려 디지털 자산을 두 배로 늘리고 있대요. 오늘은 블랙록 매도설의 진실, 연준의 숨겨진 유동성 게임, 그리고 14만 달러로 가는 완벽한 폭풍까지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알아야 할 업데이트를 가장 쉽고 알기 쉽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블랙록이 2억 9,300만 달러어치 비트코인을 코인베이스로 옮겼어요. 시장은 매도 신호로 받아들였지만 진실은 정반대예요. 이 이동은 매도가 아니라 custody 재배치로 보시는 게 좋아요. 블랙록 아이셰어즈 비트코인 트러스트가 보유량을 더 안전한 콜드 스토리지로 옮긴 거예요. 오히려 장기 보유 신호죠. 실제로 블랙록은 계속 매수 중이에요. 지난주에만 5억 달러를 추가 매수했어요. 총 보유량이 400억 달러를 넘어선 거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가 비트코인에 올인하고 있는 거예요. 코인베이스 custody가 선택된 이유도 있어요. SEC 규제 준수, 보험 coverage, 군사급 보안, 기관 투자자들이 가장 신뢰하는 custody 서비스이기도 하고 중요한 건 블랙록이 장기 보유를 결정했다는 증거죠. on-chain 데이터가 이를 뒷받침해요. 거래소 유출이 아니라 custody 주소 간 이동이었어요. 매도 가능한 거래소 잔고는 오히려 줄었어요. 공급 부족이 심화되고 있는 거죠. 시장의 오해가 오히려 기회예요. 패닉 셀링으로 가격이 떨어지면 스마트 머니는 조용히 매집해요. 블랙록도 더 싸게 살 수 있게 된 거죠. 약한 손에서 강한 손으로 비트코인이 이동하는 과정이에요. 연준이 표면적으로는 긴축하면서 뒤에선 유동성을 푸는 스텔스 양적 완화를 하고 있어요. 또 이게 비트코인 14만 달러의 촉매제가 될 수 있어요.
연준 대차대조표를 자세히 보면 이상해요. 공식적으로는 양적 긴축, 즉 QT 중인데 reverse repo를 통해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하고 있어요. 하루 2조 달러가 움직이는데 이게 사실상 돈 풀기예요. 은행 위기도 한몫했어요. 지역 은행들이 흔들리자 연준이 긴급 대출 프로그램을 가동했는데 이름만 대출이지 사실상 돈을 찍어내는 거예요. 1조 달러 이상이 조용히 풀렸어요. 이런 숨겨진 유동성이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 주식과 비트코인 같은 위험 자산으로 흘러가요. 실제로 나스닥과 비트코인의 상관관계가 0.8까지 올라갔어요. 유동성 게임의 수혜자인 거죠. 또한 골드만삭스 모델이 흥미로워요. 현재 유동성 수준이 유지되면 비트코인 14만 달러가 가능하대요. M2 통화량 증가율과 비트코인 가격의 상관관계를 분석한 결과예요. 2026년 상반기가 결정적일 거예요. 연준이 피벗하면서 공식적으로도 완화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스텔스 QE가 진짜 QE가 되는 거예요. 비트코인 폭발에 완벽한 조건이 만들어지는 거죠. 시장이 크래쉬하는 동안 기관들은 1억 6,300만 달러를 비트코인에 쏟아부었어요. 똑똑한 돈의 움직임이 명확해요. 펀드 플로우 데이터가 놀라워요. 개인은 팔고 기관은 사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는데 그레이스케일, 프로셰어즈, 비트와이즈 모두 순유입을 기록했어요. 공포 속에서 욕심을 부리는 거죠. 평균 매수가가 더 흥미로워요. 기관들은 9만 5천 달러 아래에서만 매수해요. 10만 달러 위에선 관망하다가 떨어지면 공격적으로 사는 거예요. 명확한 전략이 있는 거죠. 또한 알고리즘 트레이딩도 한몫해요. 기관들의 AI 봇이 변동성을 이용해 수익을 내고 있는데 하루 5% 움직임도 그들에겐 기회예요. 개인이 공포에 떨 때 기계는 냉정하게 거래하는 거죠. 그리고 장기 전망이 핵심이에요. 기관들은 2년에서 3년을 봐요. 단기 10% 하락은 신경도 쓰지 않는 거죠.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 규제 명확성, 인플레이션 헤지, 이 모든 요소가 상승을 가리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관 매집이 바닥을 만들어요. 9만 달러 아래로 떨어질 때마다 기관 매수가 들어와요. 자연스러운 지지선이 형성되는 거예요. 폭락은 있어도 붕괴는 없는 이유인 거죠. 신시아 루미스 상원의원이 비트코인을 미국의 디지털 금으로 만들자고 주장했어요. 37조 달러 국가 부채 해결책이라는 거예요. 루미스의 계획은 대담해요. 미국 정부가 100만 개 비트코인을 매수해 전략 자산으로 보유하자는 거예요. 금 보유고처럼 비트코인 보유고를 만드는 거죠. 수학적으로 타당해요. 100만 개를 10만 달러에 사면 1000억 달러예요. 이게 50만 달러가 되면 5천억 달러, 즉 37조 부채의 1.3%를 커버할 수 있어요. 시작으로는 나쁘지 않죠. 여기서 투자자들에게 더 중요한 건 신호 효과예요. 미국이 비트코인을 인정하면 전 세계가 따라와요. 각국 중앙은행이 외환 보유고에 비트코인을 추가할 거예요. 수요 폭발이 일어나는 거죠. 또한 의회 지지도 늘고 있어요. 공화당 의원 20명과 민주당 의원 5명이 찬성 의사를 밝혔어요. 초당적 지지가 형성되고 있는 거예요. 법안 통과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트렌드예요.
만약 이게 실현되면 게임 체인저예요. 비트코인이 진짜 국가 자산이 되는 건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거예요. 100만 달러도 보수적인 목표가 될 수 있어요. AI 버블 우려와 무역전쟁 공포가 글로벌 시장을 동시에 붕괴시켰어요. 비트코인도 피해갈 수 없었어요. 우선 엔비디아가 10% 폭락하면서 시작됐어요. AI 투자 과열, 수익성 의문, valuation 버블, 모든 우려가 한꺼번에 터진 거예요. 나스닥이 5% 떨어지자 이에 따라 비트코인도 8% 하락했어요. 또한 여기에 무역전쟁 우려가 기름을 부었어요. 트럼프의 관세 위협과 중국의 보복 가능성, 글로벌 공급망이 다시 흔들릴 수 있다는 공포가 확산됐어요. 위험자산 대탈출이 시작된 거죠. 그리고 달러 강세도 악재였어요. DXY 지수가 106을 돌파하면서 비트코인과 역상관계가 뚜렷해졌어요. 달러가 1% 오르면 비트코인은 2% 떨어지는 패턴이 반복됐어요. 하지만 이건 단기 조정이에요. AI는 버블이 아니라 혁명이고 무역전쟁도 협상으로 끝날 거예요. 비트코인은 이런 불확실성의 헤지 수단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기회일 수 있어요. 패닉 속에서 비트코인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 2020년 3월을 기억하시죠? 코로나 패닉 후 1년 만에 10배 올랐어요. 역사는 반복될 수 있어요. 고래들이 2천만 달러를 베팅하며 비트코인 장기 반등에 올인했어요. 그들이 뭘 알고 있는 걸까요? on-chain 데이터가 명확해요. 1000 비트코인 이상 보유 주소가 지난주 50개 늘었어요. 각각 평균 2천만 달러씩 투자한 거예요. 총 10억 달러가 고래 지갑으로 들어간 거죠. 흥미로운 건 매수 타이밍이 절묘해요. 9만 달러 터치할 때마다 대량 매수가 들어왔어요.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일제히 움직이는데 조직적인 매집의 신호인 거죠. 또한 옵션 시장도 강세예요. 12만 달러 콜옵션에 5억 달러가 베팅됐어요. 2026년 3월 만기예요. 고래들은 4개월 안에 30% 상승을 확신하는 거예요. 자세히 보면 과거 패턴이 반복되고 있어요. 2020년, 2017년, 2013년 매번 고래 매집 후 3개월에서 6개월 안에 폭등했어요. 평균 상승률 250%인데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이 나타나고 있어요. 특히 일반 투자자와 달리 고래들은 내부 정보가 있어요. 규제 변화, 기관 계획, 거시경제 전망. 우리가 모르는 뭔가를 알고 움직이는 거예요. 그들의 베팅을 무시하기 어려워요. 기업들이 달러 약세에 대비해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처럼 축적하기 시작했어요. 재무 전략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트렌드죠. 테슬라, 마이크로스트래티지를 넘어 일반 기업들도 참여하고 있는데 포춘 500 기업 중 50개가 비트코인 보유를 검토 중이래요. 현금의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는 움직임인 거예요. 여기에 이유가 명확해요. 달러 가치 하락 우려 때문이죠. 연준이 계속 돈을 찍으면 달러는 약세를 면치 못해요. 비트코인은 공급이 한정돼 있으니 인플레이션 헤지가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회계 처리도 유리해졌어요. FASB가 비트코인을 공정가치로 평가하도록 허용했는데 상승분을 바로 이익으로 잡을 수 있게 된 거예요.
특히나 기업의 CFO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Payment processing 핀테크의 리더인 스퀘어의 사례가 인상적이에요. 5억 달러 비트코인 투자로 20억 달러 수익을 냈는데 본업보다 더 벌었어요. 다른 기업들도 이런 성공 사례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026년이 분수령이 될 거예요. 첫 분기 실적 발표 때 비트코인 보유를 공개하는 기업이 쏟아질 거예요. 그럼 도미노 효과가 일어나면서 수요 폭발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전환사채의 전략이 비트코인 청산 위험을 완벽하게 막고 있어요. 세일러의 금융공학이 빛을 발하고 있는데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전환사채로 자금을 조달해요. 이자율 0%, 만기는 5년에서 7년으로, 즉 투자자들은 주식 전환권을 받고 회사는 거의 공짜 돈을 빌리는 거예요. 이 돈으로 비트코인을 사는 거죠. 그래서 청산 위험이 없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일반 대출과 달리 전환사채는 담보 요구가 없어요. 비트코인이 50% 떨어져도 마진콜이 없는 거예요. 완벽한 방어막이죠. 게다가 유연성도 뛰어나요. 채권자가 주식 전환을 선택하면 부채가 자본이 돼요. 비트코인이 오르면 주식 가치도 올라서 모두가 이기는 구조인데 이게 바로 윈윈 게임이죠. 또한 현재 부채 상환 여력도 충분해요. 보유 비트코인 가치가 부채의 5배인데 비트코인이 80% 폭락해도 상환 가능해요. 사실상 파산 위험이 제로인 거죠. 이에 따라 이 모델을 따라하는 베타 기업이 늘고 있어요. 일본 메타플래닛, 중국 메이투 등이 비슷한 전략을 쓰고 있어요. 전환사채를 통한 비트코인 매집이 새로운 트렌드가 되고 있는 거죠. 10월에 비트코인이 8% 하락했지만 오히려 기업들은 디지털 자산을 2배로 늘렸어요. 역발상 투자의 교과서인데 재무 데이터가 충격적이에요. S&P 500 기업 중 디지털 자산 보유 기업이 9월 25개에서 10월 48개로 늘었어요. 가격 하락을 오히려 기회로 본 거예요. 이에 따라 보유량도 대폭 증가했어요. 평균 보유액이 5천만 달러에서 1억 달러로 2배가 됐는데 하락장에서 더 많이 산 거예요. 전형적인 Fear and Greed 전략이죠. 게다가 업종별로 보면 더 흥미로워요. 테크 기업뿐 아니라 은행, 보험사, 제조업체까지 참여했어요. JP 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자체 계정으로 비트코인을 보유하기 시작했대요. 이런 트렌드의 이유가 명확해요. 4분기 실적 시즌을 앞두고 있거든요. 비트코인 보유를 공개하면 주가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거라고 판단한 거예요. 혁신기업 이미지를 만들 수 있으니까 큰 플러스가 되는 거죠. 이런 움직임은 계속될 거예요. 가격이 떨어질수록 기업 매수는 늘어날 거고 그들에게 10% 하락은 10% 할인이거든요. 장기적으로 강력한 지지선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비트코인처럼 복잡하게 얽힌 상황은 혼자서 모든 변화를 추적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너무 많은 요소들이 실시간으로 변하고 있잖아요. 비트패스 텔레그램 커뮤니티에서는 시황 브리핑, 손실 코인 상담, 급등 코인 추천, TradingView 공유, 포지션 변화 알림을 실시간으로 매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어요.
같이 분석하고 같이 대응하며 투자하는 분들이 모여 있는데, 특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종합적인 시각이 정말 중요한 자산이에요. 혼자서 다 챙기기에는 너무 방대한 정보량이죠. 그래서 저희 커뮤니티에서 함께 정보를 나누고 분석하면 훨씬 효과적으로 시장에 대응할 수 있는 거죠. 투자는 결국 혼자보다 함께 할 때 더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지 않나요? 가입 양식이나 전화번호 같은 개인정보도 필요 없습니다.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 관심 있으시면 고정 댓글 링크로 바로 입장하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